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한 3분 정도 이렇게 몸을 풀고 스트레칭 합니다. 그 이후에 생들기름하고 물 한 잔을 마시고 그런 다음에 하는 게 5분 건강 루틴, 저만의 5분 건강 루틴입니다. 첫 번째가 제2의 심장이라는 종아리 강화 힘기르기입니다. 이게 발 뒤꿈치 들기를 하는데 천천히 내렸다가 발 접은 후에 또 올리고 또 천천히 내렸다가 또 올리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서 한 1분 정도 합니다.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요, 이제는 이게 우리가 이제 뭐 이런 걸 많이 쓰잖아요. 마음 근력, 운동 근력 있고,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습관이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. 5분이라는 게 24시간 중에 참 짧은 거잖아요. 근데 그 5분을 투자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. 하루에 꾸준하게 뭔가를 하기 위해서 5분을 투자한다는 게. 그런데 제 자신을 위해서 5분을 투자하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1분 정도 된 것 같아서. 그런 다음에 제가 <coughs> 백스쿼트 1분을 합니다. 백스쿼트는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이제 발꿈치를 바닥에 단단히 고정시키고 그런 다음에 엉덩이를 딱 이렇게 붙여서 여기 한 90도 정도 이렇게 만들어주면 자연스럽게 머리도 벽에 붙고 요 양쪽 등도 다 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1분 정도. 1분이 무슨 운동의 효과가 있을까 이렇게 의구심도 들 수 있는데요. 근데 운동이라는 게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쌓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력이. 그러니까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오랫동안 하시면 자기도 모르게 몸에서 근력이 딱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5분 정도. 이렇게 1분 정도 버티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힘을 딱 주면 여기 딱 만져보십시오. 여기는 단단합니다. 통나무 마녀장작처럼 단단합니다. 이제 그러다가 좀 심심하면 또 물도 한 잔 드시고, 아침에 또 차를 드시는 분들은 또 차도 한잔 하시고, 운동을 좀 재밌게 너무 딱 무리하게 하는 것보다는 좀 재밌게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1분 정도 된 것 같고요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요 플랭크를 합니다. 플랭크 1분 정도 하는데요. 요즘은 좀 이제 플랭크를 하는 방법 바꿔서 이렇게 플랭크를 하는데, 이 장단지에 힘이 들어가고, 그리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고, 그리고 엉덩이를 좀 만다 그러죠. 그런 느낌을 하고, 어깨를 예를 들면 내 등에 뭐 구슬을 두었을 때, 공을 두었을 때 공이 자연스럽게 굴러간다는 그 정도의 어떤 경사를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어떤 분은 뭐 30초가 좋다, 어떤 분은 1분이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운동은 자기에게 맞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시작하는 게 좋다. 아무리 이론적으로 바삭해도 그걸 실천하지 않으면 그건 운동이 아니잖아요. 생각이고 의견일 뿐이지. 그러나 운동을 하시다 보면 이 플랭크도 딱 하다 보면 자기에게 맞는 시간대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그 시간 동안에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이렇게 요즘 한 40초나 이렇게 하고 나서 좀 무리할까봐 이렇게 팔 뻗는 것도 좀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. 아마 이거는 그 지탱하는 힘을 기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하면 이렇게 또 밀어주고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 게 푸시업입니다. 푸시업 한 20개 정도.
이렇게만 해도 5분 정도 하면 이렇게 땀이 납니다. 땀이. 그러니까 5분이 짧은 시간일 수 있지만 내가 5분 동안 얼마나 집중해서 하게 되면 그 운동 효과는 엄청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십시오. 좋은 하루 되세요.